자, 비 오는 도시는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씨남정기 이백사 페이지, 예, 박스 페이지 칠 번 시작하는데, 그 박스 페이지 칠 번의 그 위에 줄에 보면은 소희와 소송, 소구, 어, 비무익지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희왈부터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스톱하겠습니다.
소이왈 소생소구 비무익지 시문 득일 관음화상 요기 고문 칭송 비공덕 이 소승 요념 녀 관음 간세음 즉 여자지 신야 수 득제 득제녀지 무녀 필 방가상칭 이 당세 여자중 비소저 이 에, 숭능의 차문자 망소저 물거번.
예, 그까지만. 예, 그까지만. 묘희왈, 이거 보면은 묘희,
청요이활입니다.
응?
청요이활.
그게 그 책은 앞으로 붙어야 될 책은 앞으로 붙어야 될 것
아, 저건 그 앞에 붙는 겁니다. 앞에 붙는 겁니다.
응?
같아요.
아, 앞에 붙는 겁니다.
앞쪽으로 붙어야 돼요.
앞에, 앞에 하고
어, 앞에 붙는 겁니다.
앞, 앞에 그 문, 문장.
네. 앞에 보면은 어, 사도청 이래가 사도지청이에요. 아, 종사지청이에요. 소성, 그 다음에 소구, 그 다음에 비, 무익, 지시문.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소희가 말했습니다. 소성, 소희가 죽이죠, 비군이. 소성이 구하고자 하는 것, 뒤에서 꾸미죠. 보면 구하고자 하는 것은 비 아니다. 지정사, 부정지정사. 뒤에 게 보겠죠. 그죠? 무하고 이걸 보면은 무가 통속이죠. 이게 주가 되겠죠. 그죠? 이로운 것, 무익이죠. 그죠? 무익한, 요건 관형사지요. 앞에 형용사가 나와 있죠. 그죠? 무익한 시문. 시문이 아닙니다. 소희가 말했습니다. 소성이 구하는 것은 무익한 시문이 아닙니다. 이것이 전체가 보죠. 보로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되죠.
묘희, 묘희가 아니 묘희.
인데
뭐가요?
묘희, 소희가 아니라 묘자잖아.
묘희, 이, 스님 이름이 묘희, 소희가 아니고. <laughs>
묘.
묘지 맞잖아. 제가
소희가 아니고 묘라고.
아, 아.
발음을 소라고 하셔가지고.
아, 아, 제가 소로 했어요.
<laughs>
<laughs> 묘희입니다. 묘희. 아, 기도 발리시오. <laughs> 이 묘희도 참 말을 잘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덕, 일, 그 다음에 관음화상, 그 다음에 칭송, 송, 길이다 송자죠. 그 다음 기공덕, 그 다음에 이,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여기, 여기 고문을 빼먹어.
뭐,
아, 그 뒤로 나갈 겁니다. 공덕까지만 할 거예요.
아니, 여기 고문을 빼먹어. 중간에. 관음화상 다음에 여기 고문.
아, 요, 고, 뭐, 또 빠지겠습니까?
예, 사이에 들어갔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덕, 얻다, 이거요. 관음화상, 관음, 관세음보살, 화상, 얼굴 그림, 하나를. 하나를. 그 다음에, 얻었으니, 얻었으니, 이렇게 보겠습니다. 접속사 맞는지. 칭송, 칭도, 칭찬하다, 송도 길이다, 칭찬하다, 칭송하다.
아니, 그, 그, 여기 고문을 하라, 먼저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야.
그 여기 고문이 먼저니까. 그게 먼저라고.
칭, 칭송 앞에.
예, 넣겠습니다. 예, 요거는 하고자 하다, 뭐뭇으로서, 뭐 전치사요. 요거 뭐냐면 고상하다. 요거는 걸, 고상한 걸, 고문, 고상한 걸로. 예. 그 공덕을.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요, 요, 이하고 그 고문이죠. 이렇게 묶으십시오. 삽입했으니까. 자, 관세음보살 화상을 하나를 얻었으니 그 공덕을, 아, 고상한 글로 그 공덕을 칭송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나오면 그리고 그랬습니다.
이 그리고 자, 소성. 그 다음 한자가요?
요.
예, 이것 좀 들어가요. 여기다가 우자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 요염. 자, 관세음. 관세음이라는 저기는 뭐, 어떤 때는 관세 관음하다 관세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즉. 그럼 여자 지신이야. 이건 뭐 쉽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그죠? 그리고 소성이, 요거는 요는 고요하다, 조용하다. 그래서 조용히. 염은 생각하다, 그죠? 생각해 보니, 보니 하는 거는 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생각해. 관세음은 요거는 곧 뭐뭐이란 지정사죠. 여자의 몸이다. 여자의 몸이라는 이제 단정을 해주고 있죠. 자, 소성이 조용히 생각해 보니까 관세음이 여자의 몸입니다. 그래서 필, 여자의 몸이니까 필, 아, 수, 수, 그다음 재녀,
수드.
수디, 그죠? 재녀, 재녀, 지, 문, 여, 아, 필. 그 다음에 방, 가, 그 다음 상칭. 뒤에 또 접속사 이가 나오죠, 그죠? 이 접속사 이까지 갖고 있습니다. 수는 반드시 뭐 해야 한다. 재녀, 재주가 있는 여자. 의, 글, 과, and, 필은 친필입니다. 자기 직접 쓴 글씨예요. 얻어. 얻어야만, 반드시 얻어야만. 방은 비로소라는 뜻입니다. 비로소. 할 수 있다.
서로. 이때 칭은 칭하다가 아닙니다. 어울리다는 뜻이 어울리다. 부합하다, 어울리는 뜻이에요. 자, 이건 뒤에 역접을 할 거예요. 자, 반드시 재주 있는 여자의 글과 친필, 글씨를 얻어야만 비로소 서로 어울릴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당세 여자 중,
아니,
음, 뭐요?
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예, 아까 이해했지요?
예, 맞아요.
예.
했는데 역접으로 가는 거예요. 거꾸로 그렇죠. B, 그 다음에 소저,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숙, 능, 그 다음에 위차문, 아, 자, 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당세, 지금 당시, 지금 지금이라 하시면 돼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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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의 여자 중에서 그가 생각됐어요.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여자 중에서 혹은 아니다죠. 그죠? 소저, 보죠. 소저가 아니면, 이때 이는 면이에요. 가정이에요. 소저가 아니면 누가 능히 아, 위차문 이글, 이때 위는 짓다, 글을 짓다 하면 짓다. 자, 보세요. 위차문 위가 자를 이렇게 바꿉니다. 사람. 이 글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하면 이다. 이다 그렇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당시대 여자 중에서 소저가 아니면, 사시 딸이죠, 그죠? 사시 딸. 소저가 아니면, 이때 이는 면입니다. 아니면 누가 능히 이 글을 짓는 자, 지을 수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해석됩니까? 조금씩.
그러면서 망, 소저, 아, 아, 눈 많이 나보셨네. 물, 각, 어, 그렇지. 바라다, 소저가, 그죠? 소저께서, 상, 뭐 상, 소저가, 이거는 뭐뭐 하지 말라. 금지 보조사죠. 요거는 가서 물리치다. 또요, 거절하다. 거절하지 말 것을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라건대 소저께서 거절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 말이겠죠. 그죠? 은, 은, 어자하고 시자하고 합자입니다. 이것을, 이것을 거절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합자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묘에게 띄우는 거예요. 소자 아가씨가 세상 잘한다 하니까 당신 아니면 누가 이 벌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그러니까 거절치 마시옵소서. 이렇게 됩니다. 끊고.